오늘 말씀은 시편 이십팔 편 일 절부터 구 절, 제목은 모순과 다른 차원의 세계입니다. 모순이란 단어는 말이나 행동 혹은 사실 등 앞뒤가 맞지 않을 때에 사용합니다. 한자론 창모자와 방패 순자를 사용하죠. 창과 방패라는 뜻인데요. 여기에 관련된 이야기의 유래도 아실 겁니다. 초나라 때 한 무기상인이 창과 방패를 팔았습니다. 창은 어떤 방패도 뚫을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하다고 했죠. 그리고 방패에 대해선 어떤 창도 막을 수 있을 만큼 단단하다고 했습니다. 모든 것을 뚫을 수 있는데 모든 것을 막을 수 있다면 말이 되지 않죠. 여기서 모순이라는 단어가 나왔다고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도 지극히 모순적입니다. 왜 그럴까요? 세상은 이러하기 때문입니다. 삼 절 중반절에 그들은 악인들, 소위 세상 사람들은 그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그들의 마음에는 악독이 있나이다. 모순을 말하죠. 말과 마음이 다릅니다. 앞에서 하는 말과 속으로 생각하는 것이 다릅니다. 우리는 이런 것을 이중적이라고 합니다. 이중 플레이인데요. 간첩들이나 하는 행동이죠. 벌받을 짓입니다. 그렇지만 이런 모습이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우리 곁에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런 모습이 불신자들만의 전매 특허였으면 좋겠는데 그렇지만은 않다는 것을 우리 자신도 압니다. 우리 주변엔 믿는 자들에게 사기를 당한 자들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아실 김학창 목사님의 아버지도 목사님이십니다. 개척교회를 하시다가 믿었던 권사님이 교회 재정에 사고를 내고는 달아나고 말았습니다. 믿을 수 없는 일이 교회 안에서도 얼마든지 일어납니다. 이런 세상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야 하기 때문에 사람보다는 하나님을 더 신뢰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라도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안전장치를 둬야 합니다. 스스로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말입니다.
다윗은 가능하다면 이런 이중적인 악인들과는 멀어지고 싶었습니다. 삼 절 상반절, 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나를 끌어내지 마옵소서. 악인들과 동급이 되고 싶지 않았던 겁니다. 그들과 함께 있는 것이 너무나도 싫었기 때문이죠. 특별히 끌어내지 말라고 간구합니다. 끌어낸다는 것은 자신의 의지와 무관할 때를 말합니다. 소위 끌려다니는 것을 의미하죠. 이렇듯 끌려다닌다는 것은 대부분 부정적인 상황입니다만 그렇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삼십 장 일 절을 보시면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악으로부터 보호하시기 위한 그런 끌어냄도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다가 모순이 가득 찬 사람들에게 끌려다닐 수 있습니다. 그럴 때에 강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끌어내 주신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모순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완전함, 곧 퍼펙트에 있기 때문입니다. 칠 절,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하나님께서 힘과 방패가 되십니다. 여기서 힘이란 곧 창이라고 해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방패도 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모순이 되지 않겠습니까? 모순이 맞습니다. 그렇지만 세상의 모순과는 다르죠. 세상은 두 마음을 가지고 남들을 대하지만 하나님은 두 마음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세상은 자신과도 싸우고 타인과도 싸우지만 하나님은 대적들만 응대하십니다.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은 일체이시기에 서로 싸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상과 차원이 다른 창과 방패 되신 하나님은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의 힘이 되시고 우리의 구원의 요새도 되시며 주의 산업에 복도 주시며 목자가 되셔서 영원토록 인도하신다고 하십니다. 팔 절과 구 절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다윗은 이 하나님께 기도했고 신뢰했으며 그를 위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가 잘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분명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의 하루도 그렇게 되기를 원하며 그로 인해 참으로 행복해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